이대호 선수협 회장 그리고 김태현 선수협 사무총장의 판공비 논란이 좀 시끄럽죠. 1일 밤에 이제 이대호 선수협 회장의 셀프 판공비 2배 인상 보도가 좀 나왔고, 이에 앞서서 김태현 사무총장의 현금 판공비 사용, 그리고 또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사용한 것, 뭐 이 의혹이 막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대호 회장, 김태현 사무총장이 이제 동반 사퇴를 한 상황인데, 4년간 150억 원의 초대형 FA 계약을 한 프로야구 최고연봉 선수, 이대호 선수죠. 이 선수가 이제 선수협 회장이 되면서 판공비를 뭐 2배나 인상을 하고, 그리고 이 인상을 주도한 이가 이대호 선수 본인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자 많은 이들이 좀 발끈하고 있죠. 그리고 또 어떤 일부에서는 아니 뭐 돈 많이 받는다 해서 그냥 무료 봉사라는 것이냐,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근데 김태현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본인 잘못을 분명하게 시인하고 지금 사퇴를 했고, 잘못을 좀 되돌려 놓겠다 이야기를 했고, 김태현 사무총장의 잘못에 대해서는 이대호 회장도 분명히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대호 회장이 2일 기자회견을 열고 관행을 제대로 시정하지 못해 죄송하다 이렇게 머리를 좀 조아렸습니다. 또 판공비 인상을 주장은 본인이 했지만은 회장에 선임되기 전이었고, 또 하도 회장이 선출되지 않아서 주장을 했을 뿐 자신이 된다는 보장이 당시에 없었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시기적으로만 보면 판공비 인상 결정이 이사회에서 나고 회장 선출이 된 것은 맞지만 또 이야기는 누가 했다? 이대호 회장이 또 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복잡합니다. 복잡한데 판공비 명목임에도 뭐 현금 지급이 된 이유 이 부분 있죠. 예, 회장 판공비 2배 인상돼서 연간 6천만 원, 또 이상 판공비가 보수로 이렇게 돼서 지급 결정을 한 주체 뭐 이사회인데, 이 부분도 또 누구의 주도로 판공비를 정확하게 올리는지 이 여러 가지 팩트들, 뭐 몇 명이 주장했느냐 이것도 좀 아직은 명확치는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보수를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런 문제가 안 됐을 거예요. 그냥 회장의 보수 뭐 연간 6천만 원 그러면 정확하게 뭐 세금도 떼고 이렇게 할 건데, 원천징수를 하고 난 다음에 판공비조로 이렇게 개인 계좌로 입금을 해줬으니까 판공비가 6천만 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돈 외에는 따로 보수는 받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은 됐는데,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논란에 대해서 이대호 회장은 뭐 일부분에 대해서는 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해명 기자회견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제 개인적으로는 선수협 회장 자리가 이렇게 판공비를 올려야만 적임자를 찾는 그런 자리인가. 2년 동안 회장이 공석이 되니까 정말 뭐 회장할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해야 될 자리, 정말 그렇게 막 등 떠밀어서 해야 되는 그런 자리까지 와버린 것인가 조금 참담하죠. 좀 안타깝습니다. 굉장히 안타깝고, 두 번째는 증빙이 안 되는 부분은 뭐 이전부터 그렇게 해온 관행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관행이라는 부분은 좀 문제를 삼아서 문제가 되는 부분들입니다만은, 그렇지만 문제는 이 관행 부분은 뭔가 이전에 조직이 그렇게 흐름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부분이고, 조직이 뭔가 좀 촘촘하지 못하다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또 사실 관행을 문제 삼아서 이슈화가 되는 그런 조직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조직입니다. 잘 돌아가는 조직은 관행이 문제가 되기보다는 참 좋은 유산으로 이렇게 남기도 하죠. 그 관행이. 선수협은 이제 어느샌가 칭찬보다는 비난이 많은 그런 조직이 되고 말았는데, 선수협이 할 일을 안 한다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선수협에 대해서 복지부동하는 조직이다 이런 평가도 많습니다. 선수협이 이제 프로야구 현역 선수 모두의 권익을 위한 공익단체지 않습니까? 때론 구단, 때론 KBO하고도 또 싸워야 되는 그런 조직이기도 하고, 첨예한 갈등 상황에서 구성원 하나로 이렇게 뭉쳐야 되는 그런 조직인데, 하지만 일부 고액 연봉 선수들만을 위한다는 비난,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죠. 또 최저연봉 선수들을 위하는 데는 너무 소극적이고, 고액 연봉 선수 또 고액 FA 선수들의 권익만 위해서만 목소리만 지금 높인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을 잘하고 선수협이 칭송받고 이랬다 그러면 회장 판공비 6천만 원, 물론 이 과정에서 절차는 명확해야 되겠습니다만 6천만 원이다 이러면 충격이, 그렇게 많어? 150억, 4년 150억인데 6천만 원이나 받아? 꼭 받을 필요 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충격이 지금보다는 덜 했을 겁니다. 아유, 일 잘하는데 그 정도 돈 줘. 뭐 일 잘하면 1억 원도 아깝지 않아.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죠. 할 일을 안 한다는 인식이 많은데 4년에 150억 원이나 받는 선수가 판공비에 이렇게 욕심을 냈다고? 그런 지적이 일부에서는 그래 또 나옵니다. 이대호 선수 이제 본인은 좀 억울할 겁니다. 관행은 어떻게 보면 잘 몰랐다. 몰랐다고 해서 잘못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몰랐을 수도 있죠. 왜 그까지 생각을 못했다. 생각이 거기까지 묻지 못한 그 부분은 되게 아쉽죠. 아쉬운데 큰 잘못이다. 참 이렇게 참 몰아세우기도 참 안타까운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이대호 선수 이전 선수협이 뭔가 이렇게 조직 자체가 좀 아쉬웠다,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이 맞는 것 같아요. 회장 한 명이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선수협은 선수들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마케팅 돈벌이에만 좀 너무 치우친 조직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번에 지금 직전 사무총장, 이번에 그만둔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마케팅 전문가인데 집행부하고 또 친분으로 왔어요. 팬들과의 소통에 더 신경 쓰겠다 했는데 뭐 참 잘 안 됐죠. 당연하죠. 그래서 마케팅 쪽으로만 좀 치우쳤다. 사무총장 인선에서부터 이렇게 특정 개인하고의 친분 있죠. 이 부분은 양날의 검이 되기 쉽습니다.
이대호 이제 회장은 개인 시간을 쪼개서 선수협 일을 하고 판공비보다 더 많은 돈을 썼다고는 하는데 아마 뭐 맞을 겁니다. 예, 그랬을 겁니다. 근데 뭐 본인이 왔다 갔다 하고 뭐 월요일 날 쉬는 날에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정신 없었겠죠. 사람들 만나고. 예, 그래서 야구에 좀 집중하지 못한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은 책임에서 자유롭다? 그러진 않습니다. 예. 여러 잡음 속에 공석으로 남아있던 이 선수협 회장 자리 맡는 거, 예, 누구에게나 좀 부담스럽고 귀찮을 수는 있었겠죠. 그래도 최고 연봉자로서는 뭐 대의를 위해서 기꺼이 좀 맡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또 믿고 싶습니다. 평소에도 이제 기부도 많이 했어요. 이대호 회장이 뭐 그 돈을 욕심냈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진 않아요. 또 그렇게 믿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는 이제 일부에서 생각하는 이제 고액 연봉자니까 판공비 받지 말라, 이 주장은 좀 터무니없다고 봐요. 선수협은 이제 공무원 조직은 아니잖아요. 이 세금에서 나온 돈도 아닙니다. 선수들이 각출한 돈이고 그 가치가, 그러니까 선수들의 권익을 위해서 또 프로야구의 발전을 위해서 제대로 이렇게 선수협이 돌아갔다 그러면 그랬다면 그에 대한 평가는 좀 많이 달라졌을 것 같고, 노동에는 대가가 있어야 된다는 것은 뭐 너무 당연한 것이죠. 그 뭐가 됐든 간에. 다만 이제 선수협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조금 아쉬웠어요. 예, 최근에도 사상 유례없는 코로나19 전국, 뭐 여러 힘들었잖아요, 야구가. 근데 이러한 첨예한 이슈 속에서 적극적으로 선수협이 목소리를 안 냅니다. 예, 야구계에서 그런 이야기가 많았어요. 왜 선수협은 여기서 침묵하는가? 실효성 있는 이제 FA 등급제가 보면 좀 실효성에서 좀 떨어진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또 실질적인 룰5 드래프트 도입 같은 이런 부분들, 최저 연봉이라든지 이런 고민할 부분들이 많았잖아요. 여기에서 좀 소극적이고, 야구계에서는 이제 뭐 아무래도 이런 지적들이 꽤 있는데, 물론 회장 혼자서 가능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하지만 회장이 아니면 이 일을 할 사람도 없습니다. 전혀 이제 야구와는 무관한 사무총장 인선이 좀 그래서 조금 더 아쉽기도 했고, 선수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좀 더 신경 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선수들하고 상관없는 일이 아닙니다. 회장을 2년씩이나 공석으로 비워두고 그냥 돌아가면서 우리가 그냥 뭐 하자, 또 뭐 모이자 그러면 잘 뭐 아유 좀 귀찮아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실 이제 예전 선배들이 눈물로 만든 선수협의 지금 열매를 후배들이 지금 이제 먹고 있죠. 그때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굉장히 코너에 몰리기도 하고 또 어려운 시간들도 많이 보냈어요. 이제 지금 선수들이 좀 나몰라라 하면 향후 후배들은 좀 더 극한 상황으로 내몰릴 수도 있어요. 예, FA는 구단하고, 그죠? FA라 그러면 이제 프로야구에서 최고의 큰 열매인데, 이 FA 제도가 구단과 KBO가 그냥 만들어준 거 절대 아닙니다. 예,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좀 헌신했던 선배들의 노력이 있었죠. 이번 건으로 선수협이 뭔가 좀 발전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총회 대신에 이제 이사회를 열고 차기 회장 투표 결과를 발표를 한다는데 이미 투표는 마친 상태입니다. 회장은 정해져 있죠. 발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재자격 FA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예, 7명입니다. FA 시장에 두 번째 FA가 되는 재자격 FA 7명이 있습니다. 자, 이들이 여전히 팀의 주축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죠. 이들의 행보에도 눈길이 좀 쏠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올해부터 FA 등급제가 시행이 되는데 재자격 FA는 무조건 보상 등급 B입니다. 25인에 1인, 그 다음에 연봉 100% 또는 연봉 200% 예, 보상을 받게 되고, 재자격 FA는 연봉이 높습니다. 그죠? 예, 일반적으로 높아요. 한번 FA 계약을 했으니까요. 보상을 받는 입장에서는 선수보다 연봉 2배 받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하지만 지금 직접 뛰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거의 다 주전으로. 그러다 보니까 태풍의 눈이 될 수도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김재호 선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35세 연봉이 6억 5천만 원인데 2017, 18, 19, 20 계속 이제 주전 유격수로 활약을 했습니다. 성적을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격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나쁘진 않고 올해는 좀 홈런 수치가 조금 다운됐지만은 그래도 한국 시리즈에서 보여줬죠. 유격수 수비는 여전히 상위권이다. 방망이 실력도 쏠쏠하다. 아, 내년에 만 36세가 되지만은 그래도 2, 3년 확실한 활약을 또 담보할 수 있다. 이적 가능성 얘기가 그래서 나오고 상대적으로 연봉이 좀 적습니다. 아주 적다는 할 수 없지만은, 그리고 또 이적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두산의 자금력에 의문이 좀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모기업이 그렇게 뭐 자금 여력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실제로 유격수 영입을 또 유격수 보강 고민하는 일부 팀에서 체크를 했다는 이야기는 좀 듣긴 들었습니다. 차우찬 선수 한번 보겠습니다. 33세 연봉 10억인데 올해 어깨 통증으로 빨리 이렇게 시즌을 접은 부분은 상당히 좀 커 보입니다. 그래서 FA 선언을 물론 할 것으로 예상이 됐지만 그래도 이제 FA 선언하니까 아, 했구나 <laughs> 이렇게 좀 보는데 LG가 협상한다고 하죠. 예. 잔류시킨다는 입장인데 부상 여력이 있고 그죠. 나이도 조금씩 먹어가고. 하지만 뭐 2017, 18, 19 계속 이닝 히터로 좀 활약을 해줬습니다. 근데 많이 던진 측면도 있고 아직 이제 LG하고 본격적으로 만나진 않았는데 근데 차우찬 선수가 뜬공이 조금 많죠. 그래서 홈구장이 작은 팀들 일부 팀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이 부분이 좀 걸림돌이다. 영입을 조금 고민을 했던 팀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 부분은 좀 걸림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아무래도 양현종 선수가 사실상 이제 최형우 선수와 함께 이 재자격 FA 중에서는 최고 거물급이고 아마 양현종 선수가 그냥 FA로 나왔다면 전체 FA 중에서도 거의 탑급이었을 겁니다. 분명합니다. 2017, 18, 19, 20. 자, 뭐 그냥 이닝을 170이닝 연속 4년 연속 쫙 던져줬죠. 2017년에 20승, 그리고 2019년에 16승.
자, 2.25 평균 자책점 1위, 2017년에는 다승 1위. 올해는 31경기인데 11승 10패인데 170이닝을 돌파했는데 마지막에 한 두 경기 정도 본인이 또 억지로 나가겠다. 그래도 좀 이닝을 채우고 싶다 했는데 좀 성적이 안 좋았었죠. 그래서 평균 자책점이 확 뛰었는데 해외 진출 여부가 관건인데 메이저 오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넣어놓은 상태고 그쪽에서 메디컬에 대해서 아니 건강한가 이렇게 관심이 많습니다. 메이저 보장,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 계속 잔류하는 이 보장, 메이저 보장이 관건이고 마이너인 거부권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것이 선수하고 에이전시의 생각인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족쇄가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 커리어에서 양현종 선수 정도 되는 커리어에서 마이너 가서 고생하는 거 옳지 않다는 것이 선수와 또 에이전시의 생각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제 메이저 보장만 딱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선발이 됐든 중간이 됐든 뭐 어디든 그냥 간다는 거죠. 미국 에이전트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일본 팀으로부터는 일부 오퍼도 받아뒀고 그 오퍼 중에서는 진정성을 좀 따져봐야 되겠지만은 일부는 영입 의사가 확실한 것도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기아 구단은 양현종 선수의 미국행이 좌절됐을 경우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확실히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행이 좌절되면 자리를 남겨두겠다. 이 말은 자리 플러스 어느 정도 필요한 자금도 조금 좀 염두에 둔다는 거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양현종 선수의 미국행을 원하지만은 선수의 뜻대로 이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좀 몸값이 관건이 될 건데 KBO 리그 내 이적은 10개 구단 관계자 모두 가능성이 낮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양현종 선수도 거기는 크게 생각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양현종 선수의 기아 로열티 때문인데, 하지만 이제 이적한다고 하면 뭐 그냥 보상금으로 돈 다 받을 확률 높죠. 46억. 에이전트 측이죠. 양현종 선수의 에이전트 측은 기아 잔류 시에는 최소 4년 보장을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 희망사항이지만 당연한 이야기겠죠. 최형우 선수 한번 보겠습니다. 37세입니다. 올해 타격왕이죠. 연봉 15억 원입니다. 적지 않습니다. 4년간 꾸준히 활약을 해줬습니다. 뭐 지금 나이가 그냥 뭐 거꾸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냐, 회춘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기아하고 협상 중인데 최소 몇 차례는 좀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몸값 이견을 절충하는 단계인데 이적 가능성, 가능성 그렇게 높진 않다 보고 있지만, 그렇지만 뭔가 지금 <laughs> 이게 뭐 협상이 아주 매끄럽다 이야기는 좀 안 들리거든요. 시간이 자꾸 조금 길어지면 자연스럽게 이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이건 뭐 에이전트 측에서 보통 조금 나올 수도 있고, 또 시간이 지나면 그런 썰들은 자꾸 이렇게 증폭이 되니까 그 진위와 상관없이 말입니다. 이대호 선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38세 연봉 25억 원. 개인적으로는 롯데하고 재계약을 할 것 같아요. 롯데에서도 지금 뭐 만약 이대호 선수 뭐 안 잡겠습니다 이런 말 못하죠. 할 수도 없고 이대호 선수 본인도 뭐 은퇴 생각은 없는 것이고, 2년이냐 3년이냐 이것이 관건 아니겠느냐. 계약 기간이 관건이고 이승엽 선수 2년에 36억, 박용택 그 당시 이제 2년에 25억 원, 이 레전드 선수들의 은퇴 시즌, 그죠? 은퇴 제일 마지막 계약이 아마 큰 가이드라인이 될 것이다. 이야기가 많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여러 번 만나지 않겠느냐. 그리고 허문회 롯데 감독의 이대호 선수에 대한 신뢰는 매우 두텁습니다. 남아달라 이렇게도 인터뷰 내용도 제가 봤습니다. 우규민 선수, 그죠? 연봉 7억입니다. 생각보다 연봉이 좀 있습니다. 그죠? 예, 65억 원에 왔는데 삼성에. 잡는다는 것은 앞선 영상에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원석 선수 연봉 3억입니다. 연봉이 적다 해서 그래도 이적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보상 선수 보상금 6억이지만 감안하더라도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이적은 그렇게 좀 쉽지 않고 삼성은 이들과 재계약을 한다는 것이 내부 방침인데 예전에 보면 FA 선수들이 계약금을 이만큼 받고 연봉을 작게 했잖아요. 계약금을 일시불로 받는 것이 좋았죠. 근데 그것이 지금 FA 등급제 상황에서는 이게 연봉이 큰 것이 굉장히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양현종 선수 같은 경우는 23억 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4년 전에 미국 진출이 조금 좌절되고 일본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요코하마하고 좀 안 돼서 기아에 왔는데 그때 벌써 뭐 최형우 선수 100억으로 잡고 난 다음에 돈이 없다 그래서 결국 1년 단위로 매년 계약을 하는 그런 약간 4년을 확정을 하고 4년을 그냥 개런티한 계약이었지만 매년 1년씩 계약을 갱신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연봉이 23억 원 굉장히 많았는데 이것이 지금 만약에 이적을 할 때는 굉장한 좀 걸림돌로 뭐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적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걸 누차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적을 하게 된다면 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